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부모님들께서도 가정에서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다시 사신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슬픔 가운데 있던 여인들은 예수님이 예전에 약속하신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놀랐어요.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것을 믿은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한 여인들처럼 우리도 친구들에게 다시 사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